제 힘을 제 패서 맙 그럼 몬스터를 융합 소환하겠습니다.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카드를 덮어두겠어. 카드를 덮어두겠어. 부탁할게. 몬스터를 공격. 내 차례는 끝이야.
<laughs> 드로우! 제 몬스터를 보여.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몬스터 효과 발동!
잠깐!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
제 차례는 끝이에요.
헤헤. 덤벼라! 몬스... 내 차례는 끝이야.
드로우 배틀!
잠깐!
갑니다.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오픈! 함정 발동!
제 차례는 끝이에요.
헤헤. 드로우! 카드. 내 차례는 끝이야.
<laughs> 드로우! 패서 마법을 발동하겠어요. 카드 자, 몬스터 효과 발동!
야!
제 차례는 끝이에요.
헤헤. 드로우! 내 차례는 끝이야.
갑니다. 드로우! 자, 몬스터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으아! 아차차. 드로우다.
저한텐 당신의 드로우 하겠어요.
차례를 넘기겠어.
제가 사랑하는 툰의 세 엎어둔 카드를 열겠습니다. 함정 발동! 제 몬스터를 몬스터 효 툰 카 배틀입니다. 자, 몬스터로 직접 공격!
지금이다! 엎어둔 카드를 꽤 하잖아.
<laughs> 차례를 마치겠어요.
드로우다.
저한텐 당신의 드로우 갑니다.
차례를 넘기겠어. 서두르지 마.
몬스터로 차례를 마치겠어요.
엎어둔 카드를 열겠다. 아차차. 드로우다. 나와라! 몬스터를 엎어둔 카드를 오픈. 보고 놀라. 부탁할게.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물론 그럼 여기까지는 이미 배틀.
차례를 넘기겠어.
자, 몬스터로 직접 차례를 넘기겠어요.
서두르지 마. 엎. 꽤 하잖아. 드로 부탁할게. 몬스터 카드를 전력을 다 배 뚫고 나가라.
으아! Oh no!
이게 바로.